지금 우리에게는 전능하신 분이 계시질 않습니다. 이 상식선에서 알고 있는 전능이 여기까지라면 그분의 전능은 내 삶과 직결된 전능이심을 말씀합니다. 지금도 삶을 움직이는 그 움직이시는 그 실체이십니다. 승용차가 삼만 가지 이상의 부속품이 정확히 움직일 수 있을 그때, 그때 시동을 걸 때만이 운행이 가능합니다. 그 하나라도 부품에 이상이 있으면 움직일 수 없습니다. 비가 올 때 와이퍼가 작동하지 않으면 불가능합니다. 이는 상식입니다. 누구나 다 아는 상식이면서 우주보다 더 정교한 한 생명이 움직이는데 이보다 더 정교한 움직임으로 움직이시는 바로 그 사실을 제대로 아는 이가 얼마나 되겠습니까? 뭐 말이야 건강한 몸을 쉽게 이야기하지만 의학자들에게서조차 이처럼 어려운 이야기는 없습니다. 도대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건강한 몸이라고 정의를 내리기가 참 난감한 것입니다. 어, 어제까지 건강한 사람이 하루아침에 밤새 안녕합니다. 아, 제가 잘 아는 육십칠 세의 어느 교수님은 건강 나이가 이십구 세라고 늘 자랑한 일이 있습니다. 그런데 별일 아닌 일로 입원하신 지 이 주 만에 그대로 운명하셨습니다. 이는 의사들도 모르는 일입니다. 사람이 지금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있는 것만큼 위대한 기적은 없습니다. 아, 잊지 마십시오. 나를 지으시니만큼 내 몸을 잘 아시는 이는 없습니다. 여호와를 경외하여 악을 떠날지어다. 이것이 네 몸의 양약이 되어 네 골수로 윤택하게 하리라. 잠언 삼 장 칠 절로 팔 절입니다. 그대로 이 말씀이 들려지는 이 사람에게는 전인적이요 전인격적으로 양약이 됩니다. 지금도 골수를 윤택하게 하시는 생명의 근원이요 말씀이십니다. 유일하게 나를 지으신 분만이 나를 가장 잘 아시는 아심으로 나를 가장 행복한 삶이, 골수로 윤택하게 하시는 삶이 지금 시작하게 하실 것입니다. 성찬교회 오원호 목사였습니다.